안녕하세요. 밥먹다TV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집에서 간단하게 있는 재료로 짬뽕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 짬뽕 하면 되게 어렵게만 생각하시는데 집에 있는 야채로도 충분히 맛있는 짬뽕을 만드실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일단 준비할 재료는 이렇게 양배추, 대파, 당근, 호박, 그 다음에 배추, 양파, 그리고 이렇게 양념으로는 마늘 조금 봐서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후추랑 소금, 그리고 여기 고춧가루 제가 좀 넣겠습니다. 저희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고춧가루인데 이게 음식에 넣을 때마다 굉장히 감칠맛이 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 고춧가루로 사용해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좋아하시는 해물, 고기보다 해물을 더 좋아하시면 해물을 넣으시면 되고요. 고기를 좋아하신다라고 하면 다음 실방 땐 제가 고기를 어떻게 해서 올려드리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오징어랑 새우만 넣겠습니다. 오늘은 냉동실에 있는 해물이 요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너무 많은 재료를 넣는다고 해서 맛있는 건 아니니까 적당히 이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당면 삶을 물인데 제가 지난번에 당면은 불려놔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저희 지금 불려놓은 당면이 없어서 즉석에서 조금 삶을게요. 물을 먼저 끓이시면 되고요. 물이 끓은 다음에 당면 우리가 잡채하듯이 좀 삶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물을 끓일 동안 잠시 재료 준비할게요. 자, 야채 준비는 이렇게 미리 해둔 거 드릴게요. 양배추는 제가 미리 썰어둔 이유가 여러분들 양배추 집에서 드시다 보면 어느 부분은 이렇게 되시죠? 이게 지금 시간이 좀 지나면 이렇게 착색이 돼서 검색으로 변하잖아요. 계속 이 부분을 잘라 쓰실 때마다 잘라내서 쓰시게 되면 계속 이렇게 해서 이만큼은 항상 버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쓰는 쪽만 이렇게 해서 잘라내고 이렇게 야채를 썰었어요. 그래서 제가 미리 썰어 뒀고요. 그래서 양배추는 한 줌 정도 지금 2인분 기준으로 할 거니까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2인분 기준으로 이렇게 한 줌 정도 되시게 하면 되고요. 자, 양배추는 제가 미리 썰었으니까 이렇게 빼줄게요. 대파는 긴 어슷썰기로 하시면 돼요. 야채 크기가 다 일정하면 좋겠죠.
자, 대파는 이렇게 한 뿌리를 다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야지 볶을 때 맛이 또 잎이랑 줄기가 다른 맛이 나니까 같이 한 뿌리 다 사용해 주세요. 당근도 얇은 채로 썰어 주시면 돼요. 좋아하시는 야채는 좀 더 썰어 넣으셔도 돼요. 저희는 평균 기준으로 갈 겁니다. 호박도 채를 썰어 주시면 돼요. 짬뽕은 여러 가지 야채를 한꺼번에 드실 수 있으니까 아마 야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짬뽕을 많이 선호하시죠. 그래서 집에서 짜장면도 쉽게 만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집에서도 짭짜면을 맛있게 즐길 수 있으니까 제가 다음에는 짜장 집에서 쉽게 만드는 방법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짬뽕으로 갈게요. 오징어가 요즘은 많이 비싸죠? 그래서 제가 야채 위주로 많이 했고요. 그래서 오징어는 제가 오늘 한 마리밖에 안 넣을 거예요. 오징어 한 마리라도 요즘은 굉장히 작죠? 대체로 조금 비싼 거리다 보니까 야채는 야채값대로 좀 비싼 것 같고요. 자, 배추는 이렇게 해서 좀 길게 썰어 주셔야 돼요. 아까 양배추 크기랑 맞춰야 되니까. 중국집 가시면 여러분 이렇게 여러 가지 짬뽕 종류가 많잖아요. 그거 집에서 재료만 조금 더 구매하시면 충분히 만드실 수 있어요. 저희는 그냥 오늘 오징어 짬뽕이에요. 지금 섭이나 이런 것도 맛있잖아요. 섭 사서 많이 넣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홍합도 많이 넣으셔도 돼요. 저희는 오늘 시장은 안 갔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면 야채 준비는 끝난 거예요. <laughs> 간단하죠? 그냥 얇은 채 썰어 주시면 돼요. 다른 이렇게 야채는 준비가 된 거예요. 이렇게 야채 골고루 섞어주세요. 지금 이건 2인분이에요. 저희 두 사람 점심 식사 준비하는 거니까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좀 더 드시고 싶으신 분은 야채를 좀 더 썰어 넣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중국집 야채는 이렇게 냅니다. 이게 기본 야채예요. 자, 그러면 다음은 해물 준비. 해물은 새우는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이렇게 새우가 다 까져 있는 거 사용했고요. 여러분 그냥 통새우로 사용하셔도 돼요. 지금 요즘 새우가 통새우 보니까 되게 싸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거 사용하셔도 되고, 저희는 지금 이게 칵테일 새우죠. 네, 그래서 파스타나 이런 거 만들어 먹을 때 넣는 새우인데 제가 오늘은 여기에다가 썰어 넣었어요. 저는 통째로 그냥 그대로 넣을 거예요. 식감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대로 넣고요. 오징어는 제가 발이 이렇게 나는 게 있어서 그냥 같이 넣고요. 오징어는 껍질째 드시면 더 좋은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저는 오징어 오늘 껍질째 그냥 웬만하면 저는 오징어 껍질째 먹으려고 그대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여러분 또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껍질은 자유로 하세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저 레시피는. 그리고 제가 이 오징어는 이렇게 다듬어 놨어요. 지난번에 그냥 이렇게 모양대로 썰어도 되는데 오늘은 속만 빼고 둥글게 해서 넣을 거예요. 지금 오징어가 좀 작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넣어도 괜찮아요. 이게 거의 산오징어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냉동시킨 오징어라서 맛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해물도 끝났고요. 자, 이제 야채랑 해물 다 준비가 됐으니까, 자, 이렇게 준비 다 됐죠? 자, 이제 그러면 맛있는 짬뽕 한번 볶아 볼게요. 자, 당면 삶으려고 물 올려놨던 게 물이 이제 끓었죠? 그러면 당면을 넣어주시면 돼요.
당면은 조금 푹 삶아주시고 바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삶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찬물에 한번 헹궈 놓으시고 이따가 짬뽕 볶고 난 다음에 안에다 넣을 거예요. 짬뽕밥은 여기에다가 계란 하나 딱 올리면 아주 맛있는 짬뽕밥이 되죠. 자, 이렇게 당면이 삶아지는 동안 제가 짬뽕 다른 준비를 또 해볼게요. 이렇게 삶아지는 동안 제가 여기다가 짬뽕을 볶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집에서 하다 보니까 불이 약해요. 가스불은 항상 거기에 중국집의 화력은 굉장히 좋거든요. 저희 가정집의 한 20배 이상이래요. 그래서 뜨거운 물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커피포트에다가 물을 따로 끓일게요. 자, 커피포트에 제가 2인분 분량의 물을 다시 한번 더 끓여 놓고 제가 이 물이 끓는 동안 야채를 볶을 거예요. 먼저 식용유를 크게 한 스푼, 두 스푼, 제가 지난번 스푼 분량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 정도로 넣고요. 살짝 고추 기름을 사용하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고춧가루를 제가 한 스푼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넣고 불을 켜시고 살짝 볶아주세요. 은은한 불에 살짝 볶아주시면 돼요. 자, 살짝 소리가 났죠, 이제? 소리가 살짝 날 때 불을 살짝 올려주시고요. 자, 이제 센 불이에요. 센 불 상태에서 야채를 넣어주세요. 야채가 많죠? 근데 이게 숨이 죽으면 금방 또 작아져요, 양이. 또 자신이 없으시면 불을 살짝 낮춰주세요. 왜냐하면 밑에가 고추기름이죠? 다 탈 수 있으니까. 집에 불이 약해서 자신이 없다 하시면 불을 살짝 낮춰서 하시는 게 좋아요. 음식은 하다 보면 늘어요. 처음부터 잘 되는 음식은 없거든요. 저희도 이렇게 하다가 며칠에 한 번씩 해먹는 음식은 잘 안 돼요. 아빠가 해먹는 음식은 간도 잘 안 맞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중국집처럼 볶아주면 좋은데 가정에서는 좀 힘들죠. 소리가 맛있게 나죠? 이 소리 너무 좋죠? 지금 야채가 어느 정도 이렇게 익었어요. 숨이 죽었죠? 소금을 넣어주세요. 중간에 양념 조금씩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해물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냄새가 더 잘 배죠? 제가 이렇게 많이 같이 넣었어요. 오징어가 <laughs> 이렇게 되고 있어요. 자, 올려둔 물이 끓었어요. 그래서 불 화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하면 돼요.
물량은 충분히 맞추시고요. 자, 이제 나머지 간을 할 거예요. 소금을 넣어주시는데 소금은 식성에 맞춰서 넣으셔야 돼요. 저희는 지금 2인분 정도 넣었고요. 이렇게 오징어가 가끔은 짤 때도 있고 싱거울 때도 있고 야채의 단맛이 있기 때문에 또 간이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간을 조금씩 보시면서 하는 게 좋아요. 매콤하게 먹기 위해서 조금 더 넣었어요. 고춧가루. 간 한번 볼게요. 네, 지금 싱거워요. 정도 2스푼 넣었고요. 이렇게 푹 끓이시면 돼요. 되는 동안 제가 또 당면 그래서 담아 올게요. 짬뽕이 다 되었고요. 자, 그릇에 이렇게 당면을 담고요. 이렇게 해서 담으시면 돼요. 자, 해물도 골고루 담고요. 제가 새우를 많이 넣었는데 생각보다 새우가 눈에 안 띄어요. <laughs> 자, 이렇게 짬뽕 담으시면 돼요. 여기 위에 자, 계란 하나 이렇게 하시면 아주 맛있는 짬뽕밥이 되죠. 이렇게 솔솔솔 해서 자, 맛있는 짬뽕밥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짬뽕이 되는 동안 밑반찬 담을게요. 요거는 제가 김장할 때 이렇게 씻고 남은 거 찌끄러기 아까워서 이렇게 따로 김치를 조금 했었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간이 돼서 제가 같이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같이 먹을 거고요. 같이 이렇게 먹을 거. 여기는 제가 지난번 실시간 방송 때 말씀드렸던 김장무 남은 걸로 제가 단무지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거 같이 조금 이렇게 해서 새콤달콤하게 같이 드시면 될 것 같아요.